몽골 여자랑 결혼하면 진짜 편하다. 소박하고 욕심도 없고 남자 말 잘 들어요. 이런 말 요즘 국제결혼 커뮤니티에서 심심찮게 보입니다. 몽골 여성, 한마디로 말하면 꾸밈이 없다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화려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스타일. 그래서 일부 한국 남성들은 말합니다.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벡은 너무 상품화됐고 몽골은 진짜 진심인 느낌이다. 이게 단순한 느낌일까요? 아니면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몽골은 한국과 역사적으로 가까운 나라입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예의와 가족 중심 사고방식, 그리고 남편을 세우는 문화는 굉장히 유사하죠. 몽골 여성들은 남편이 가족의 중심이어야 한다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사를 책임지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아이를 키우는 데에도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심지어 일부 여성들은 남편이 힘들게 벌어오면 내가 편하게 해주는 건 당연한 거예요 라는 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한국 남성들 입장에선 이게 내가 원하던 결혼 생활이었는데 라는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외모도 한국과 비슷한 분위기지만 뽀얀 피부에 또렷한 이목구비, 그리고 조용한 말투까지 더해져 예쁨보다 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그건 그냥 판타지죠. 이제 현실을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 기대치입니다. 몽골도 상대적으로 경제력이 낮은 국가입니다. 그래서 일부 여성들은 한국과의 결혼 삶의 전환점으로 인식합니다. 결혼하고 나면 부모님 생활비를 조금 도와줄 수 있냐, 동생 등록금을 지원해줄 수 있냐, 이런 이야기가 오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번째는 언어와 교육 차이입니다. 몽골은 아직까지도 한국어를 전혀 못하거나 기초적인 교육 수준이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 깊은 대화가 어렵고 감정이 누적되는 경우가 발생하죠. 세 번째는 문화 충돌입니다. 몽골 여성들은 조용히 참는 편이지만 한번 마음이 돌아서면 되돌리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난 몰랐어요. 그녀가 이렇게 외로워하고 있었는지, 이런 후기 생각보다 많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초기부터 잘 소통하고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만들었다면 정말 오래오래 이어질 수 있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일부 한국 남성들은 말합니다. 몽골 여성은 말로 어필하지 않아요. 그 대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내가 아플 때 밥을 해주고 힘들 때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거, 그게 진심이었구나 느꼈어요. 그녀들은 꾸미지 않지만 가식도 없습니다. 말은 많지 않지만 그 대신 행동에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결혼은 말 잘하는 사람보다 행동 잘하는 사람이 맞는다는 걸 몽골 여성과 살면서 처음 느꼈다는 남성들도 있죠. 결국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몽골 여성 조용함, 진심, 전통적인 가치관. 이런 스타일이 요즘 한국 사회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결혼은 감정이 아닌 생활입니다. 그녀가 진짜 사랑으로 다가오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삶의 기회로 다가오는 건지 그건 당신이 판단해야 합니다. 판타지를 원하는가요? 아니면 진심을 담은 파트너를 찾고 있나요? 몽골 여성, 그녀들은 꾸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걸 갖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당신을 함께 살아갈 사람으로 본다는 시선입니다.